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한나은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요? <laughs> 오늘의 new face! 자기소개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은이는 저의 대학 후배이자 현재 저랑 같이 운동을 하고 있는 회원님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나은이가 함께 힙운동을, 힙운동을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한번 유튜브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Go go! Go go go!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기본 스쿼트를 먼저 할 건데 발을 조금 간격을 넓게 놓고 진행할 거예요. 자, 처음에 스미스 머신에서 운동을 할 때는 발 위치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내가 강조를 했었어. 발을 너무 뒤에다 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나은이?
무게중심이
발을 뒤에다 두면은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을 너무 뒤에다 놓는 것보다는 그냥 일어나 볼게요. 차렷 했을 때 발 위치를 그대로 놓고 그대로 바벨을 얹어서 음, 잡고 운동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하나, 둘, 고관절을 밀어서 둘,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셋, 쓰러지지 않게 넷, 둘, 그렇지. 무릎 주어, 줘야 되고 바깥쪽으로. 그렇죠. 다섯, 하나, 둘, 여섯, up, 그만. 워밍업이에요. 이번 주 일요일 날 나은이랑 바디프로필 촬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은이가 부끄럽지만 엄청 섹시하게 이번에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같이 운동하는 게 나은이는 처음이야. 그래가지고 좀 새롭긴 하네. 자, 가볼게요. 나는 발 살짝 앞으로. 네. 그대로 그대로. 하나, 좋아. 하나, 둘.
그렇지. 셋, up. Good. 넷, up. 그렇지. 다섯, 후, 여섯. 화이팅. 일곱. 쫙쫙 받아요. 여덟, 아홉. 하나 더, 다운, 쭉. 부끄러워라.
아니 무슨 루이 루이 암스트롱인 줄 알았어요.
숨은 쉬어야 돼. 이게 아니라 후. 말고 후. 끝! 두 번째 운동은 덤벨을 이용해서 데드리프트를 진행할 건데 등이 아닌 힙을 타겟으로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나은이, 나랑 해본 적 있죠?
있습니다.
어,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laughs> 그럼 덤벨을 이용해서 우리 힙 데드리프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Good!
엉덩이가 잘못됐어요.
어, 너무 아파요. <laughs> 너무 아파요.
우와, 좋겠다.
왜, 뭐가 좋아요? <laughs> 무릎을 너무 펴고 가면은 햄스트링의 비중이 높아지고 약간 구부리고 얘를 뒤로 민다는 느낌으로 가야 엉덩이에 좀 더 자극이 옵니다. 하나, 그렇지.
오, 아.
후, 얘를 미는 거야. 내 손을 밀어, 턱 말고. 어, up, 지금. 아, 후, 바로 내려가. 해. 이완식으로 갈 거야. 딱, Down, down, up. 뒤로 밀어. 칠, 그렇지. 후, up, 여섯, 일곱, 일곱, 더 내려가요. 어, 여덟, 엉덩이. 어, 아홉, 어, 열, 다섯 개, 다섯. 어, 하나 더 내려야지. 지금 화이팅.
아.
어, 셋, 두 개 밀어. 쭉. 마지막 밀어. 라스트. 하나. 누구야, 누구야?
고.
이거는 나은이가 한 번도 안 해본 운동이야. 뭘 할 거냐면은 둔근을 타겟으로 해서 골반 살짝 뒤쪽으로 밀어놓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이완할 때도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내려가다 다시 press, down, down, press, down, down, press. 벤치를 이용한 덤벨 one leg 스쿼트를 진행을 해볼게요. 엄청난데? 엄청나. <laughs> 어, 혹시 어땠어요? 지금?
엉덩이가 엄청나요.
<laughs> 한 발로 하는 운동들은 중심 근육인 코어, 복부 긴장감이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면 틀어지기도 쉽고 불안정해질 수 있으므로 배의 긴장을 항상 꼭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운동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밀어. 아! 밀어. Up. 다섯, 상체 쭉 올라와요. 몸 일어나야 돼. 그렇지. 천천히 쭉 안정적으로. 일곱, up. 여덟, 엉덩이 뒤로 밀어놓고 쭉. 아홉, 자 끝까지 프레스 밀어서 엉덩이 앞으로. 반대쪽.
잠깐만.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지. 하나, 둘, 셋. 후. 하나, 둘, 넷, 후.
쉰여섯, 후, 천천히 여섯, 일곱, 후, 둘, 셋, 세 개, 둘, 셋, 두 개, 아홉, 둘, 마지막, up! 그만. 어, 근데 땀이 진짜 장난 아닌데? 내 땀 보이시나요?
어, 보여요.
와, 대박이야. 역시 여름에 운동하고 다이어트하기 아주 좋은 계절이라고 제 지방이 타고 있습니다.
너무 타는 거 아니야?
<laughs> 끝!
이야. 이야.
자, 마지막 운동은 이 덤벨을 이용해서 one leg deadlift를 할 거예요. 이름 그대로 한 발로 하는 데드리프트인데 이 데드리프트 방식도 굉장히 다양해. 근데 우리는 한쪽 다리는 익스텐션 상태를 만들어 놓고 데드리프트를 할 거예요. 한쪽 다리는 윗엉덩이 어느 정도 자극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 다리는 데드리프트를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을 해볼게요.
넹.
끝!
끝.
말해 걔를 일단 아. 잡아놓고 해야 돼요. 올라가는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거든? 그거 잡아놓고 팔이 너무 멀리 짚으면 불안하니까 가까이로. 어, 골반 돌아가지 다시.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여기 요거 요 골반 요, 요 밀어. 네, 더 올려. 지금. 다섯, 밀어 내 손. 그렇지. 얘가 뒤에서 앞으로 밀어서 일으키는 거야. 일곱, 무릎. 여덟. 빨리 하시면 안 돼. 세 개만 더 해도 되니까 정확하게. 두 개. 셋. 한번 힘내. 쭉. 하나 더 해봤을. Up. 그만. Good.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나은이랑 함께 힙운동을 하는 뿅! 힙운동을 이쪽을 봐주세요. <laughs> 힙운동을 하는 영상을 한번 촬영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예쁜 우리 소중한 회원님들과 함께하는 어, 모습들을 유튜브에 많이 담아드릴 예정입니다. <laughs> 자, 그럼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laughs>